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본사입니다. 자, 지금 입고된 차량은 올뉴쏘렌토 모델입니다. 올뉴 쏘렌토도 디쓰리에스를 사용하는 모델들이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라이트 일단 좌우가 색상도 짝짝이고요. 뭐 라이트 밝기 너무 어두워서 네, 광량 업그레이드 하러 오셨는데, 이전에도 저희 제품 다른 차량에 사용하셔서 뭐 효과를 충분히 보시고 네, 다시 어, 이 차량도 작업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자, 일단은 조수석은 백색 램프를 사용하시고 계신 것 같고, 운전석은 램프가 지금 수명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네, 일단 운전석부터 한번 교환을 해서 네, 솔라룩스 제품이 얼마나 밝아지는지 보여드리고 오천오백 케이 제품으로 선택을 하셨으니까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이 이제 올뉴 쏘렌토에 작업할 솔라룩스 D1S 제품입니다. 안전기, 아, 램프는 오천오백 케이 제품을 선택을 하셨고, 자, 올뉴 쏘렌토 전용으로 나온 솔라룩스 D1S 안전기로 네, 라이트 내부에 설치를 해서 디쓰리에스를 디원에스로 교환하겠습니다. 자, 램프는 네, 어디 제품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뭐 중국산 제품일 것 같은데, 네, 뭐 램프 지금 보시면 희한하게 네, 상태가 아주 안 좋습니다. 뭐 워낙 저가형 중국산들이 많은데, 네, 뭐 검증도 안 된 제품이고 당연히 밝기도 어둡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지 않겠죠. 자, 이 제품을 솔라룩스 디원에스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전석에 솔라룩스 D1S 오천오백 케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 조수석은 네, 디쓰리에스 육천 케이 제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색감은 비슷한데 밝기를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리면, 네, 디쓰리에스는 이렇게, 어, 장갑에 비추는 부분이 굉장히 약한데, 자, 디원에스는 자, 이 정도로 눈부실 정도로 밝기가 밝아집니다. 보통 디쓰리 순정, 디쓰리 육천 케이 대비해서는 한 두 배 이상 밝기가 밝아질 텐데, 네, 이렇게 안전기 램프 교환해서, 어, 디쓰리를 디원에스로 바꾸면 흰색의 시인성까지 좋은 제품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도 이제 D1S 오천오백 케이로 모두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게 백색이 나오고 위쪽에 엘이디 daylight, 엘이디 안개등과도 잘 어울리는 백색으로 교환이 되었습니다. 어, 밝기는 디쓰리 대비해서 한 일 점 삼 배 정도 이상의 밝기가 나오는 제품이고, 네, 간단하게 안전기 램프 교환해서 작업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상 영등포 솔라룩스본사에서 올뉴쏘렌토 D1S 광량업그레이드 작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